후면부의 디자인을 보면은 웃고 있는 모습? 안녕하세요. 나도 Color Management 전문가의 진근영입니다. 오늘은 에이조의 신형 모니터이죠. 이브이 이칠육공 모니터를 오픈 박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칠육공은 좀 박스가 기존과 좀 많이 다른데요. 보통 모니터가 서 있는 상태에서 박스가 꾸려졌는데 기존의 에이조답지 않게 좀 누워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열어봐야겠지만 모니터의 패널이 위쪽을 향하고 있다면 배송 중에 뭔가 이렇게 찍혀서 좀 충격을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열어볼까요? 박스를 개봉을 했는데요. 패널은 바닥을 향하고 있고요. 충격을 흡수할 수 있게끔 스폰지가 마련되어 있어요. 위에서의 충격을 보호를 할 수 있는 스폰지로 되어 있고요. 위쪽을 보호하는 스폰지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있는 이 충격 흡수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종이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스티로폼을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친환경적이진 않지만 종이에 손을 댈 수가 있고요. 종이가 눌리면서 이 모니터를 꽉 잡아주질 못하는데 스티로폼 같은 경우는 깨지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 모니터를 딱 잡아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한번 모니터를 꺼내 볼게요. 스탠드를 잡고 들어 올리면 되죠. 자, 이렇게 들어 올리는 방식으로 꺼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 스티로폼을 보면은요, 패널이 바닥을 향하고 있다 보니까 바닥면에 스티로폼을 사용을 해서 아래쪽에서 오는 충격을 확실하게 방어를 하고 있어요. 걱정했던 바로 그 부분, 위 아래쪽에서 오는 충격을 어떻게 흡수할 거냐에 대해서 두꺼운 스티로폼을 사용해서 잘 보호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니터는 정전기 방지 비닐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스탠드를 보호하는 또 비닐이 있죠. 스티로폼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아마도 이렇게 세웠을 때 더 이상 뒤로 가지 않도록 하는 그 완충 효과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안쪽 내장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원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자, 유에스비 upstream 케이블이죠. 모니터 arm을 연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나사 네 개가 들어있고요. 디스플레이 포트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양쪽이 디스플레이 포트인 케이블 하나가 들어있죠. 설명서들이 들어있습니다. 예, 가이드, warranty, 사용 설명서, calibration이 되어 있긴 하지만 공장 factory calibration report는 들어있지 않아요. 이번에는 이브이 이칠육공의 외관 디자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게 패널이죠. 전문가급 모니터답게 non-glossy 패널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빛 반사를 최소화하고 있고요. 보통 멀티미디어용 모니터가 이 글로시 패널을 사용을 하죠. 좀 더 이렇게 짠하고 선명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사용하지만 어, 컬러가 중요한 전문가급 모니터일 경우에는 대부분 non-glossy 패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보여지는 부분이 베젤입니다.
베젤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굉장히 얇게 어, 되어 있는데요. 박스에서 오픈할 때 왜 누워져 있었는지, 이유는 베젤이 거의 없는 모니터를 꺼낼 때 무의식적으로 이 패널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게 됩니다. 꺼내면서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서 이 패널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조는 모니터를 아예 눕힌 상태에서 스탠드를 잡고 들어 올려라 라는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하단 베젤에 이렇게 각도를 줬습니다. 그냥 직각으로 딱 떨어뜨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각을 줘서 강인함이라든지 스포티한 느낌, 젊은 느낌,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각을 주죠. 그리고 또 전면에 보이는 버튼들이 있죠. 터치 형태로 어, 디자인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후면부 한번 볼까요? 후면부의 디자인을 보면은 웃는 모습으로 손잡이를 파서 넣습니다. 본체에 손잡이를 넣음으로 인해서 모니터를 이동할 때 무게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끔 설계가 됐어요. 스탠드에다가 손잡이를 놓으면 아무래도 모니터가 이동할 때 이렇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죠. 모니터가 무거우니까. 그런데 본체, 모니터 본체에다가 손잡이를 넣음으로 인해서 무게중심을 딱 잡고 이동할 수 있게 설계가 됐습니다. 대사 규격의 모니터 arm을 장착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있고요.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바로 모니터가 탈착이 되는 거죠. 스탠드 얘기를 해볼게요. 삼 단으로 되어 있어요. 삼 단으로 되어 있어서 모니터를 굉장히 낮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닥 스탠드하고도 완전히 다 있어요. 이 상태에서 틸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틸트를 딱 하면 그렇죠. 에이조의 설계 철학은 뭐냐면 심플, 그리고 모니터가 차지하는 공간의 최소화. 틸트를 했을 때 모니터 건너편에 있는 상대방의 얼굴에 보이는 설계를 하게 되는 거죠. 즉 다양한 분야에서 이렇게 고개 넘어서 안내를 해야 되는 분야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제작이 된 거죠. 자, 그럼 한번 높여볼까요? 이번에는? 자, 끝까지 높였습니다. 높였더니 제가 앉아있는 눈의 높이보다도 더 높게 올라갔습니다. 이십칠 인치 모니터 피봇을 할 경우에 가로의 길이가 너무 길어서 피봇을 하려면 일단 틸트를 좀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돌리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브이 이칠육공 같은 경우는 직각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스탠드를 끝까지 뽑으면 바로 돌릴 수 있어요. 바닥이 닿지 않는다는 거죠. 씨에스이 이칠삼일 모니터도 이렇게 바로 못 돌렸어요. 이브이 이칠육공 같은 경우는 직각으로 세운 상태에서도 바로 틸트를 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달라진 점은 뭐냐면 바로 이 스탠드인데요. 씨에스 이칠삼공과 동일한 원통형 스탠드 중앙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넣어 놓기에 괜찮을 것 같고요. 모니터를 돌리는 구조물이 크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뒤쪽에 보면 스탠드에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는 이 커버가 있는데요. 다른 모델 같은 경우는 링으로 된 게 여기 뒤에 이렇게 하나 붙어 있었는데 좀 약간 조잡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빼기도 쉽습니다. 자, 위로 살짝 들어 올리면 이렇게 빠지고요. 케이블을 넣었다 치고 이렇게, 자, 이렇게 가볍게 눌러내리면 장착 끝. 굉장히 간단하죠. 그리고 또 힘있게 받아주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포트를 한번 볼까요? 어떤 포트를 제공하고 있는지. 전원 스위치가 있고요. 전원 포트가 있고, dual 디브이아이 포트가 하나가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하나, 그리고 디스플레이 포트 두 개가 있고요. 유에스비 upstream 삼 점 영 버전으로 하나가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 왼쪽을 한번 보면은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가 있고요. 스피커와 헤드폰 잭이 들어 있습니다. 스탠드 하단에 미끄럼 방지를 하는 고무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에스 이칠삼일처럼 전면에 넓은 고무판들이 다 붙어 있죠. 에이조처럼 넓은 면을 차지하는 고무판을 부착을 해 놓으면 접착면이 넓기 때문에 모니터를 힘있게 밀어도 얘네들이 잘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전문가급 모니터를 만드는 제조사라면 이런 작은 부분도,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한 설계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브이 이칠육공 모니터가 제공하는 오에스디 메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에스디 메뉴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무거나 누르면, 이렇게 누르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나오죠. 메뉴 아이콘을 눌러보면 컬러, 그리고 signal, preference, language, information 이렇게 메뉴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글 지원되나 볼게요. 한글이 지원이 안 되네요. 에이조 화면 컬러죠. 자, 컬러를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컬러를 클릭을 함-, 했더니, 자, 컬러 모드가 있죠. 원하시는 대로 색상을 조절해서, 어, 프리셋으로 저장하셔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 있는 거죠. 밝기의 초기 값은 칠십칠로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밝기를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낮춰볼까요? 자, 칠십칠에서 끝까지 한번 낮춰볼게요. 어, 갑자기 많이 사라지는데 안, 자, 안 보입니다. 여기서는 안 보여요. 영까지 내렸더니 아예 모니터의 오에스디 메뉴가 사라질 정도로 이제 굉장히 깜깜이가 됐어요. 어, 밝기를 최대로 내렸을 때 오에스디 메뉴 자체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낮아졌어요. 생각보다 암부의 디테일을 어, 잘 표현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게 바로 이거죠. 색온도 사천 켈빈을 시작으로 오백 켈빈씩 증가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사천 켈빈을 시작으로 만 켈빈까지 오백 켈빈 어, 단위로 증가를 합니다. 그런데 중간에 딱 한 번 삼백 켈빈이 증가하는 구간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구천삼백 켈빈, 요거 딱 하나만 삼백 켈빈이 증가를 했고 나머지는 오백 켈빈씩 증가를 한다. 감마 또 굉장히 우리가 정확한 컬러를 볼 때 중요하죠. 이 점 이, 이 점 영, 영 점 이 단위로 어, 제공을 하고 있고요.
가장 낮은 수치가 일 점 팔 그리고 영 점 이씩 증가를 해서 네 개의 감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낙엽 기능이 있어요. 이게 Eco View라는 기능이에요. 여러분들께서 모니터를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어, 전원이 꺼지거나 또는 여러분들 주변 밝기가 밝아지면 모니터도 밝아지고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어두워지게 하는 기능인데요. 그런데 어, 특정 밝기로 calibration 할 때는 이 기능을 반드시 오프 하셔야 되는 거죠. 어떤 리뷰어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모니터 calibration을 하면 이 좋은 자동 밝기 기능을 못 쓴다. 이거는 잘못된 해석입니다. calibration은 정확한 컬러를 표현하고자 하는 게 목적인데요. 동일한 컬러도 어두워지면 다른 색으로 보여지게 되고요. 또 밝아지면 또 밝은 색으로, 또 다른 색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calibration을 하면 이 기능은 오프해야 됩니다. 사용하면 안 됩니다가 정확한 해석이고요. 못 사용한다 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잘못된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조의 이브이 이칠육공의 오픈 박스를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에이조 FlexScan 이브이 이칠육공은 이십칠 인치 모니터이고요. 이오육공에 천사백사십 해상도를 갖고 있, 있는 아이피에스 패널의 어, 모니터입니다. 컬러의 주요 항목인 뭐 밝기라든지 색온도라든지 감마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 제공이 되고 있었습니다. 베젤이 굉장히 얇습니다. 굉장히 얇아서 여러분들께서 이동을 하거나 모니터를 잡을 때 이 패널이 깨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이 오에스디 메뉴에 한글이 없다라는 겁니다. 한글이 있는 오에스디 메뉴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에이조가 컬러 내비게이터 세븐을 한글화에 성공한 것처럼 이 부분도 한글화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브이 이칠육공의 오픈박스는 여기까지이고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나도 Color Management 전문가의 진규정이었습니다.